네, 싱글벙글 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Go Eco Pest Control 필립정 대표 이사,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또 오늘은 어떤 얘기를 준비하셨는지 또 궁금해집니다.
네, 오늘 제일 먼저 준비하신 이야기부터 먼저 해주시죠.
예, 제가 이제 지난 아, 한 삼 년 전부터 저 회사를 차려서 pest control을 하면서 아, 느낀 건데, 이쪽 지역이 이제 개발 붐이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이주해 오면서, 타주에서
네.
그렇죠. 네.
이주해 오면서 어, 예전에 보이지 않던 현상들이 하나 생겼는데, 어, 특히나 뉴욕이라든지 엘에이 쪽에서 많이 오시잖아요.
네.
네.
에, 새로운 비즈니스나 뭐 좋은 집을 사기 위해서 오-, 오신 분들인데, 아, 그쪽엔 벌레가 이쪽보다 훨씬 적어요.
어,
어허.
그래서 예, 벌레나 동물들이 적기 때문에 여기 와서 벌레나 동물들을 새로 대하면서 굉장히 이제 싫어하거나,
정말요? 음. 네.
스트레스를 받는군요.
예, 힘들어하시거나, 그래서 뭐, 예, 예, 건조하고 춥고 그러죠.
아무래도 뉴욕 쪽은 좀 추워서 그런가 보네요. 네. 네네.
그러니까는 또 한국에서 오신 분들, 이런 분들은 뭐 스트레스를 말도 못하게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일상생활이 안 될 정도로 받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런데 대부분 그런 경우에 아, 너무나 조급하거나 두려워하거나 걱정하거나 그런 일로 인해서 피해 사례가 있고, 또 그 피해 때문에 많은 돈을 쓰게 되고, 또 심지어 속기도 하고요.
음.
아하.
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 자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예, 옆에 있는 사람도 피곤하고요.
그렇죠.
저희한테도 또 피해가 와요.
<laughs>
그래서 어, 제가 공부한 게 한 십일 년째 지금 pest control 하고 있는데요.
아, 막.
또 그거하고 제가 또 심리학을 공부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우.
그런 쪽을 저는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는 분들에게는 약 쳐주기보다는 사람을 달래는 게 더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laughs>
그래서 오늘 그런 얘기를 한번 해서
<laughs> 네.
아.
아, 피해 사례를 좀 줄여드릴까 생각해
그쵸.
네.
봅니다.
아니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제 상식으로 보더라도
맞아요.
네.
아 이쪽 지역은 뭐 워낙 넓고 풀밭도 많고 자연 친화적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텍사스는. 그리고 날씨도 덥고 건조하고 그러다 보니까 동물들, 특히나 이런 곤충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일단 뭐 뉴욕이라든지 시카고라든지 엘에이에 사시다가 오시면은 못 보던 그런
예. 네. 네. 예.
음.
동물들이나 곤충들을 볼 수 있어서 놀래기도 하실 거예요.
근데 뉴욕 같은 경우는 주택은 좀 그런가 봐요.
네, 그러죠.
제가 듣기로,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뉴욕이 도시 자체는 좀 지저분하다고 들었었거든요.
예, 오래된 도시들 다 그러죠. 에, 엘에이도 그러고요.
특히나
예.
예.
여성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그 마우스들이 많잖아요.
예, 많다고 막
예.
<laughs>
지하철역 같은 데도.
네, 거기 쥐 때문에 아예 현상금을 내걸 정도니까요.
그러 그러니까요.
네.
그런데도 그럼 쥐와 다른 동물들에 대해서는 그럼 집안은 그런 게 없, 없나 봐요. 뉴욕 같은 경우.
아니죠. 많아요. 예,
많죠.
네.
많습니다.
많이 살고 있고 지저분하고 하기 때문에.
예. 쥐가 많으면 벼룩도 많고요.
오래된 집이 또 많고 하다 보니까.
예, 당연하죠. 그런 일들은 뭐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벌레들이 좀 덜하죠. 그죠?
네. 그러면 어떤 그 예를 들어서 어떤 벌레의 어떤 반응을 보이고
아.
아, 제일 중요한 게 뭐 아무래도 손님들께서 가장 아, 이제 싫어하고 심지어
뭐 이런 사례들이 있을
네네.
두려워하기까지 하는 그런 대상이 pest가 쥐입니다.
아 쥐.
아 여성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쥐인데 예, 예,
아 쥐.
쥐.
쥐가 최근에 너무 많이 늘어나서요.
아. 아 정말요?
Pest control 회사마다 새로운 아, 직원들을 많이 고용을 하고요. 제가 예전에 이 자리에서 한번 얘기한 적도 있었는데요.
아.
아, 쥐들이 일단은 늘어난 이유가 좀 있어요.
뭐예요?
왜 그러냐면 이쪽에 인구 이주가 많아지면서 아, 이제 개발 붐과 도시화 현상이 아주 급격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네.
심지어 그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레이크 달라스, 저기 루이즈빌 위에 있는 그쪽하고 그게 리틀 엘름 지역과 어,
예. 네네.
네네네.
프리스코 지역까지 굉장히 커져 있는, 예,
그 위 북쪽까지?
커지죠, 커지죠.
네.
그 다음에 락월 가는 쪽에
네.
네네.
예, 큰 호수들이 있는데 그쪽들이 다 파헤쳐졌어요. 그래갖고 집들을 다 져서 예전에는 숲으로 가려서 잘 보이지도 않았는데 요즘 차 타고 가면 주변이 다 보입니다.
아 개발을 위해서?
집밖에 안 보입니다.
네네.
그게 뭐, 뭘 의미하냐면 어, 고양이과 동물들, 쥐를 잡아먹는
아하.
네.
고양이과 동물들이 살 곳이 없어진 거예요.
아.
그러니까 카요리 같은 그런 건가요?
예, 뭐 여러 가지 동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동물들이 살 곳이 없어지면, 살기가 버거워지면 새끼를 낳지를 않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생태계가 그렇게 네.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그래서 예, 쥐의 천적이 사라지고요.
아.
쥐들도 역시 살 곳이 없어집니다.
아.
들판에서 충분히 살았거든요. 숲속에서 살고. 그러니까 이들이 점점 어디로 내려오냐면 그 옆에 사는 프리스코든지 루이즈빌이든지 리틀 엘름이든지 새로 주택을 지었는데 attic에 가면 쥐가 있어요.
주택가로. 야.
그런 현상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먹을 게 없으니까 먹을 게 없으니까 자꾸 쓰레기통 뒤지고 살 곳이 없어지니까 벽을 타고 올라와서 attic에 살고 하는 현상들이
음. 이해가 됩니다. 아.
아.
새 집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새집인데
예, 근데 이제 이분들이 염려하는 게 뭐냐면, 아, 제가 만나본 그 미국인 한 이 년 전에 그 간호사 출신이었는데 제가 그 집에서 다람쥐를 잡아준 적이 있어요.
네네.
네.
attic에. 아, 주, 집 주인은 한국 사람이었는데 그 판타 바이러스라고 있어요.
네.
그게 기침 나고 열나고 구토 나고 하는 그 바이러스가 있는데 쥐, 쥐가 있으면, 다람쥐가 있으면 그런 바이러스를 유입한다.
아.
그래서 이제 자기가 간호사니까 공부해서 알을 거 아니에요.
아하.
아.
그런 거 있고 뭐 냄새 난다. 그다음에 가끔 전기선을 끊는다. 별의별 걱정을 다 하는데 그런 걸 보면 이제 유튜브라든지 인터넷에서 어,
지식
그럼
서치를 해갖고 이제 얕은 지식을 쌓아놓는 거죠.
지식들이.
그렇죠. 이런 피해가 있는 사례가 다 올 줄 알고.
예. 그런데 전기선을 끊는 경우는 백 집에 한 정, 한 집 정도 실제 그래요. 그 불도 나요. 근데 일만 집에 한 집 정도 불 나는 거고요. 백 집에 한 집 정도 뭐 전기선 끊을까 말까고요.
또 끊어지는 정도. 네.
판타바이러스라든지 다른 질병들 뭐 벼룩이라든지 벼룩도 거의 없습니다. 근데 어, 그런 경우는
아.
법정 전염병이라서 문제가 생겨서 한두 사람이 병원에 가서 그런 치료받은 흔적이 생기면 바로 의사들이 그 시티에다가 신고를 합니다.
네. 지역을.
아.
그럼 시-, 시티 위생국에서 나와서 검사를 해보고 바이러스 검사를 해보고 그것이 퍼져 있으면 바로 방송이라든지 신문을 통해서 알립니다.
아.
그래서 대량 소독을 하게 되죠.
아.
그래서 그렇게 미국이라는 나라가 세계 최강 선진국인데 그렇게 허술한 나라가 아닙니다.
네.
모기도 마찬가지. 어떤 분 모기 물렸으면 이거 뭐 뇌염 걸리는 거 아니냐 뭐 별 걱정 다 하는데 시에서 먼저 알아서 가서 개체수 조사를 해요.
<laughs> 하지만 네. 네.
어느 그 지역을 가서 숲에서 뇌염 모기 한 이월 삼월에 예, 나와서 벌써 몇, 뇌염 모기가 몇 마리가 발견이 됐다.
지역을. 네. 뉴스 보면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네.
근데
예, 그래서 해서 경보 뜨고 뭐 헬리콥터로 뿌리고 차가 가서 뿌리고 하, 그러니까는
경보가 뜨죠. <laughs>
그렇죠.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
우리 걱정이 너무 심해서 미리 걱정을 하는데 여기가 뭐 아시는 대로 큰 숲이 있는 조지아나 뭐 그런 데도 아니고요.
네.
네.
그래서 그 정도로 염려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나친 염려. 근데 우리 청취자님께서 질문을 올려주셨는데요.
네.
다람쥐 방금 그 다람쥐가 attic에 있다고 얘기하셨는데 다람쥐가 맞나요? 청솔모 아닌가요?
청설모라고요, 한국말로는요.
네. 아
그러니까 어 꼬리가 걸고 좀 튀죠.
예, 그게 이제 squirrel, 예,
예예.
예.
squirrel. 그 여기선 다람쥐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그렇죠.
아.
한국에서 보는 다람쥐 같은 경우가 색깔이 알록달록하게 있는 거는 여기 별로 없습니다.
예 예 여긴 볼 수가 없고
예, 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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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청, 청설모라고 한국에 가면 예전에 저도 지리산 놀러 갔다가 본 적이 있는데 아주 귀엽게 생겼죠.
그러니까 색깔은 하나인데 다람쥐 모양으로 생긴 거죠?
그게 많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어.
예,
어 우리 하 여기서 얘기하는 다람쥐는 예 우리가 한국에서 얘기하던 청솔모라고 생각하시면
네.
예,
아 네네.
되고 한국에서 보는 귀여운 그 바퀴 돌리는 다람쥐는 거의 어 못
예, 예, 있긴 있습니다.
네.
보겠더라고요.
네네.
있긴 있는데, 근데 이것도 그 앞에 앞발의 힘이 굉장히 세요.
굉장히 세고
어.
그래서 집에 구멍을 많이 뚫습니다.
네. 펜스 막 넘어 다니고 뭐.
예, 그래서 펜스에서 점프해서 지붕 위로 올라가거나, 예, 그 뭐 나무를 타고 지붕 위로 올라가서 그 비에 젖어서 약한 그 지붕 밑에 바로 eave라고 하는 그 나무 덧댄 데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거기 구멍을 뚫어서 집 안으로 많이 들어가긴 합니다.
아.
아이고.
예.
그래서 청취자님께서 다람쥐가 살면 시끄럽다고 말씀을
시끄러워요.
아
네 말씀을
많이 시끄러워요.
다다다닥 뛰어다녀요.
올려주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팁을 하나 드리면 지붕 위로 난 그런 나뭇가지들은 쳐주시는 게 좋아요.
맞아요,
아.
예, 그리고 어, 다람쥐가 있으면 이렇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맞아요.
이곳저곳 알아보시고 가격을 적절하게 이제 맞는데 찾으셔서 신청하시면 다람쥐 잡는데 좀 시간이 걸려서 그러지 그렇게 잡는데 어려움은 없습니다.
아 저는 말씀을 듣는 중에 아까 쥐 얘기를 이제 하셨잖아요. 잠깐 다람쥐 얘기로 빠졌지만 저는 실제로 정말 제가 사는 집에 쥐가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아침마다 일어나면은요. 쥐똥을 발견하는 거예요.
발견했었어요?
네.
오.
계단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타운홈에 인제 살았었는데 계단 이제 이 층에 자고 내려올 때마다 이제 애들하고 세는 거예요. 오늘 쥐똥이 몇 개인가 막 막 열한 개 쥐똥이 있는데 아 정말 너무 속상했어요 진짜.
음. 자 그러면은 아니 아니 그 속상하다고 얘기할 게 아니고 그런 거는 빨리 그
네.
네.
일단은 관리 사무실 얘기해 가지고 오피스에 얘기해서
그리고 네. 그렇게 얘기하시면 되고 항상 그런 걸 할 때는 아, 계약서를 먼저 보셔야 돼요.
네. 약관을.
예, 읽어보시고 거기에 agreement에 어떻게 했는지, 그런 경우에 내가 처리하는지 아니면 아파트 같은 경우나 townhome 같은 경우 그 메인 오피스 쪽에서 처리를 해주는지 그런 걸 보고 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실제로 그래 가지고 이제 오피스하고 정말 많이 싸웠어요.
네.
많이 싸우고 걔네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제 그 아파트도 여기 미국 아파트들이 뭐 좋은 데 아니면 다 오래됐잖아요. 그래 가지고 좀 오래됐고 기찻길 옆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기찻길 넘어서 오기도 하고 그래서 막 얘기를 했더니 인제 그쪽에서는 우리 과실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tenant들이 니 "너희가 집을 지저분하게 관리해서 그렇다."
아 근데
<laughs>
어 너무 황당하고 화가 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termite 그다음에 그런
네.
네.
애니멀들은 음, 보통 아파트 측에서 해주죠.
네.
왜냐하면 집에 구멍이 났기 때문에 들어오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진짜 막 싱크대 뒤에를 찾아보니까 쥐가 구멍들을 많이 내놨어요.
음.
예, 그런 거니까 뭐 그런 경우는
그런 건 상식적으로 어 그 오피스에 가서 어필하고 네네.
정 안 되면 시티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어 맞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좋은 말씀 해 주셨던데 그 저도 개인주택 살다가 아파트 살고 해 봤지만은 어 제가 살던 곳은 서 그 서비스가 좋아요.
맞아요. 예.
한 달에 한 번씩 반드시 그걸 해요.
아. Pest control을.
예. 그걸 한 달에 한 번씩 해 주더라고요. 네.
그래 가지고 저희 그래서 이제 막 아파트하고 많이 해 가지고 좀 꼼꼼한 편이어 가지고 그거를 막 다 눈으로 예 보 아니 제가 보여줬어요.
메꿔 주고.
"이거 봐라.
음.
이게 어떻게 내 잘못이냐. 이 구멍을 내가 냈냐."
예, 그러니까
어.
음.
항상 그런 걸 대처할 때는 어, agreement 그 약관을 읽어보시고 두
그렇죠.
네.
번째는 사진을 찍어서 보여주시면
보여주고.
네.
됩니다.
네.
그리고 정 안 되면 시티에 신고하시면 시티에서 경고장이 날아갑니다. 아파트에.
어 그 아파트로요?
아. 그 헬스 보건
예, 수도 수도 같은 거 안 고쳐주거나 뭐 비 새는데 안 고쳐주거나 그러면 보통
<laughs>
보건국.
네.
예,
시 보건
뭐 우리가 상식적으로 사는데 알고 그 알고 있어야 될 부분이에요.
자, 예,
네.
그럼 아까 우리가 어 우리 여기는 지역 개발을 하면서 그런 환경들이 조성된 것이 벌써 눈에 띄는 곳이 몇 곳 있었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말라는
예, 예, 예,
음.
쪽으로 아까 말씀을 해 주셨어요.
예, 그게 이제 아 염려하면 대부분 그분들이 왜 그런지를 제가 이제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어, 어렸을 때 그런
그죠? <laughs> 네.
아.
좀 피해 의식 같은 것이 있었던
트라우마가 있어요. 예, 벌레에 많이 물려서 병원에 실려갔다든지,
물렸거나. 예.
네네.
그 다음에 벌레 때문에 너무 놀랬다든지, 그래서 꿈에 나타난다든지,
음.
뭐 고생을 했든.
음.
예, 그런 기억들이 있으셔갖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근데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 벌레가 문제가 아니라 예, 본인의
아까 얘기하신 대로 이건 또 심리학적인 부분이겠네요.
사람이?
마음이 먼저 문제니까 먼저 안심하시라고.
<laughs> 네네. 음.
어떤 집에 가면 부부가 싸움을 해요. 이렇게 한 분은 괜찮다고 괜찮다고 그러는데 한 분은 너무 염려를 하니까 막 저를 불러서 이제 막 빨리 와달라 그러고 뭐 해달라 그러고 그래서 뭐 집이 무너진다는 둥 뭐 한다는 둥 뭐 이렇게 부지 또 쥐가 갉아서 쥐가 뭐 전기가 합선돼서 집이 불날 거라는 둥 그러니까 상상을 이상을 하는 거예요.
음. 어.
음.
그게 이제 말하자면 환각이나 환청이나 환시나 이쪽이거든요. 그럼 일상생활이 안 되는 거죠.
아 그런 것이 인제
예, 그런 거는 우리 심리학에서도 그러지만 내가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느냐가 그게 일상생활 하는데 지장이 있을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정신적인 장애가 있는 걸로 보죠.
그럴 수
음.
그게 뭐 정신병이 아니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의 장애 정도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있죠. 네네네. 그러니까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생각하면 뭔가 해결을 해야죠.
예. 그러니까 제가 만난 사람 중에 재밌는 경우가 있었는데 어떤 집에 갔더니 어떤 아주머니께서 저를 너무 반겨요. 그래서 생전 본 적도
네.
<laughs> 네네.
없는데 왜 그럴까 그랬더니 자기 얘기를 옛날에 해주는 거예요. 옛날 얘기를. 어렸을 때 벌레를 보고 너무 놀래갖고 자기는 커서 pest control 하는 남자한테 시집갈 거라고 그랬대요.
<laughs>
그런 분이 있었고 어떤 분은 물지를 않는데 자꾸 문다고 생각하는 게 몸이
네.
음.
간지럽다는 거예요.
아.
그게 이제 지각 증상이 일어나는 거죠, 몸에.
네네네.
아 느낌으로.
이렇게 예, 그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팬티만 입고 하루 종일 벗고 계세요.
네. 어머.
일도 못 나가고.
아.
아 그 진짜 그
어
심각한 경우가
그
시 아니
많아요.
심리적인 거네요 진짜.
어떤 사람은 걱정 때문에 날밤을 새세요. 그리고 그 다음날 저 올 때까지
아.
심각하네.
기다리세요.
아 어머. 그렇게 분들도 계시구나.
근데 그런 분은 약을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약 쳐도 똑같은 증상이 계속 오기 때문에 약을 안 치는 게 좋죠.
네네. 심리
저는 약을 안 쳐줄라 그래. 그러면 왜냐하면 견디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아.
아.
그 원인 치료를 해야지 약 쳐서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제는 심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우리 필립 정 대표님께서는
네.
네.
이게 이제 나쁜 벌레들 필요 없는 것들 해로운 것들을 없애기도 하지만은
예.
음.
그로 인해서 심리적인 상처를 받으시는 분 치료까지 해 주시네.
아니 치료는 아닌데 치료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걸 그러니까 모든 심리적인 원인, 그래서 생기는 발생하는 정신적인 문제들은 인지를 하면 없어지거든요. 자기가 몰라서 그러거든요.
아 네.
아.
아, 이 문제 때문에 내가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라고 하면
아.
네네네.
내가
그 문제만 찝어주면 시간이 좀 걸려서 그렇지 조금 시간이 지나면 자꾸 그 옛날 생각을 하거나 그런 인지 능력을 이렇게 길러주면 나중에 문제가 사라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실제 벌레보다 더 크게 느끼시는 거네요 보통.
예, 굉장히 많이 느끼시죠.
네.
예.
그리고 그분들이 적지는 않고 굉장히 많아요. 그런
아 그런
어.
분들이 예, 많아요.
분들이.
아무래도 좀 어 우리 남자들보다는 깔끔한 여성분들이
아.
여성들이 비교적 많은데 남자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분들도 아 그런 경우들이
음.
예,
있으시군요.
왜냐면 이게 성격 탓이죠.
그러니까 가령 에릭의 쥐가 있는데요. 아까도 쥐 얘기했지만 한 열 집에 일곱, 여덟 집은 쥐들이 한 번씩은 들어와요.
아.
쥐가 아주 흔합니다. 그런데 제가 그래요. 쥐덫을 놓고 가면서 한 번씩 올라가서 한번 보시라고. 그러면 남자들이 질색을 해요.
어 그래요.
오히려.
근데 한 열 명이 한 두세 명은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남자들도 숫자가 그렇게 두려워하거나 싫어하는 숫자가 적지는 않은 거죠.
뭐 뭐 성격
아.
예.
나름이긴 하겠죠, 물론 뭐. 남자 여자가 다른 건 아니지만은. 그러면
네. 저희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계속해서 이어가도 되겠죠?
네.
네.
네, 저희 Go Eco Pest Control 필립정 대표님과 함께 초대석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초대석 일 부에서 쥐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이제 이 부에 네, 이어서 termite에 대해서 또 얘기해 주실 게 있으시다고.
네. 지난번에 나오셔서 우리 termite가 또 좀 그 예방하는 법이라든지 이런 말씀 해 주셨거든요.
네. 네. 요새 네.
네. 근데 termite에 대해서 사람들이 너무 어, 많은 생각을 하면서 과장되게 걱정을 하죠. 근데 그래서 많이들 속아요.
음.
어, 앞서 쥐 얘기도 했는데 심지어 어, 미국의 한 회사는 어, 한국인들에게 바가지를 씌웠는데 한 팔천 불 지급한 사람이 있어서 쥐 몇 마리 잡는데.
예?
어우.
예, 그리고 뭐 병균이 있다. 그래서 위에 insulation, attic에 있는 insulation을 다 바꿔야 된다. 그렇죠.
어머.
거기에 vacuum 해야 된다. 그래서 insulation 다 바꾸고 뭐 거기에 vacuum하고 새로 깔고 그러니까 사실 팔천 불이 나오죠.
<gasps>
와.
와.
심지어 만 몇 불 지급한 사람도 있어요.
어머.
근데 그렇게 또 가격을 받고 quote를 받고 저한테 연락해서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해서 제가 오백 불 미만으로 해준 적도 있는데 여러 집이에요.
아.
그러니까 너무 심한 염려를 하면 그렇게 속기 쉽습니다.
아 그러니까 걱정 때문에.
termi, 예, 예, 그러니까 termite가 제일 그런 아, 속기 쉬운 건데 제가 예전에 있던 그 조지아에 있던 회사의 매니저로 있었는데 거기 사장도 제가 그 부분을 참 싫어했는데 뭐냐면 지금도 아마 그렇게 광고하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광고 그 카피 내용이 뭐냐면 아, termite로 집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너무 공격적이네.
근데 정말 그래요.
그러니까 집이 안 무너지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저한테도 자꾸 전화해서 집 무너지지 않냐 그러는데 아, 아니라고 아니라고 어, 걱정하다 집 무너진다고 내가 그랬어요.
<laughs> 걱정하다
근데 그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거는 과장 광고고요. 거짓 광고입니다.
아. 근데 저같이 이렇게 무식 일자 무식인 사람이요 이런 거에 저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하시면 예.
집에 termite 나타나면요. 그게 나무를 다 갉아먹을 것처럼.
아, 그래야 스터드 한두 개 먹는 건데 스터드 한두 개 그거 다 갉아먹는다 그래도 야, 다 갉아먹지는 않지만 아, 그거만 갈면 되고요.
네.
벽 뜯어내고 그 스터드만 갈면 되는 거고 그렇게 두 개가 없어도 집은 절대 무너지지
네.
<laughs> 그러니까 왜 아까 말씀하신
않습니다. 미국 집은 예, 그렇게 예.
아.
대로 뭐 인터넷에서 우리가 어떤 정보들을 많이 얻다 보니까 그 너무 과대된 과대로 포장된 그런 정보를 입수한다든지 또 전해 주는 사람이 과대하게 또 전해 주는 경우도
맞습니다. 네.
아, 그게
없지 않아 있어요.
네.
미국 역사상 제가 다 찾아봤어요.
네네.
여기에 있는 그 subterranean termite라고 있는데 그걸로 인해서 집이 무너진 케이스가 한 번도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
네네.
네.
우선 우선 걱정
예,
네.
잡아매시고.
그리고 이제 한국 분들이 많이 속는 이유가 뭐냐면 미국의 그 pest control 회사에 세일즈맨들이 있어요.
네.
큰 회사들, 뭐 올킨이나 터미닉스라든지 예를 들자면 에이비씨라든지 큰 데들이 있는데 그 sales person들이 상당히 그 termite 그
네네. 큰 데들 있죠.
그에 대해서 네네.
세일즈를 해서 돈을 많이 버는데 이분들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벽 안을 관찰할 수 있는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기계를 갖고 다녀요.
<laughs> 네네.
에, termite finder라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 termite 대충 어디 있는지 알아요.
아하.
아.
그래갖고 니네 집 termite 있다. 있으면 큰일 난다. 심지어 뭐 그런 것뿐만 아니라 벌이 조그맣게 집을 하나 줘도 wasp가 뭐 이거 물리면 큰일 난다.
집이 무너진다. <laughs> 그래서 네.
뭐 쏘면 큰일 난다. 겁을 잔뜩 줘요.
아.
당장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냥 그 자리에서 계약을 하거나 하죠. 근데 대부분 그런 경우에는 값을 세게 부릅니다. 아, 넘어갔구나.
<laughs> 아하.
그래서 바가지 쓴 사람들이 제가 여기 와서 만난 사람만 수십 명이에요.
음음.
청취자님들 기억해 주십시오.
예, 그래서
예. <laughs>
너무 겁먹지 마시고.
예, 그런데 termite는 상당히 이제 개체수도 많고요.
네.
예, 많은 양의 나무를 먹어치우긴 해요. 그러나 한 마리가 먹는 게 굉장히 적고요.
그러니까 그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는 얘기 아닙니까?
예, 오래 걸리, 오래 걸리고 그리고 아, 약물을 투입해서 잡으면 어, 이렇게 어렵지 않게 잡을 수가 있어요.
아.
놔두면 문제가 되죠. 오랫동안 놔두면.
그렇죠. 오래 놔두면 문제가 되죠.
그런데 여러 군데 알아보시고 어, 약을 뭘 쓰는지도 알아보시고 어떻게 출입을 하는지도 꼼꼼하게 물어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 사람을 물진 않는 거죠?
Termite는 예,
절대.
절대.
아까도 그런 비슷한 얘기 하시는데 이 세상에 어떤 동물이고요.
<laughs>
사자든 호랑이든 쥐든 아, 그들이 사람을 무서워하지 사람이 그들을 무서워할 필요는 없죠.
네.
이게
자신감.
자신 네.
왜냐하면 한번 벌레를 딱 보세요. 벌레를 딱 갔는데 사람들이 벌레 보고 깜짝 놀라서 막 비명을 지릅니다.
네. "꺄." 그러죠.
그런데 벌레가 놀랄 일이지 사람이 놀랄 일은 아니거든요.
네. <laughs>
조그만 벌레 때문에 사람이 놀란다는 건 좀 우스운 일인데.
단지 어떻게 보면 그 징그러운 그런 모습이라든지 그런 상상들
예.
네.
때문에
예전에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그 한국의 어, 다일 공동체라고 저도 잠깐 관련이 있었던 단체인데 그 최일도 목사님 있고 사모님이 김현수 사모님이라고 원래 신부 수녀였어요.
네. 예예예. 그 밥퍼 하시는 네. 그죠. 수녀님이셨죠.
근데 그분은 얼마나 생명을 사랑하고 또 이렇게 그런데 자연에 관심이 많겠어요. 그런데 키친에 이제 부엌에 지렁이 한 마리가 나왔는데 이 김 목사 저기 최일도 목사님은 지렁이를 좋아하는 거예요.
네.
손바닥에 올려놓고 보라고 막 이러니까
<laughs>
낚시 좋아하셨던 모양이네.
예, 사모님이 막 그냥 길거우라고 소리를 치는 거예요.
네.
그 목사님은 황당한 거죠. 그래서 그거 갖고 이제 다투기 시작을 했는데 사모님 그때 이제 고등학교 국어 선생이었나 봐요.
네.
이제 출근을 못 하고 저녁에 해질 때까지 싸웠다 그러더라고요. 그제서야 지렁이가 괜찮게 보이더래요. 사모님이 이제 하시는 말씀이 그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러거든요. 사람들이 과대하게 생각을 하니까 이게 어떤 자연의 나비 효과가 돌아오는데 우리가 오십 년대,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그 땅에서 나오는 생산된 과일이라든지 채소의 그 무기질,
음.
네네네.
미네랄에, 예,
영양소.
네.
그 미네랄이 얼마나 중요하신지는 알잖아요.
네.
그걸 먹어야만 그 우리에 있는 지방을 태우면서 에너지를 내고 몸이 그러니까는 건강하게 대사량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의 식물들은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그만큼 안 나온다 그러죠? 네.
아.
그래서 우리가 땅이 죽었기 때문에 아무리 먹어도요. 아무리 먹어도 이게 자꾸만 대사량이 약해지니까 자꾸 살이 찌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게 왜 그러냐면 미국의 농장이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소장 조그맣게 하는 게 아니라 대규모 농장으로 하면서 너무나 많은 한 과일, 한 채소를 생산을 하니까 약을 많이 뿌려야 돼요.
예.
아하.
그러니까.
왜냐하면 여러 종을 심으면 이 종들마다 벌레라든지 이런 데 견딜 수 있는 힘이 강하거든요. 다 다르거든요.
아.
근데 한 종은 하나가 죽으면 다 번져버려요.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약을 대량 투여를 하니까 그 케미칼 때문에 이 미네랄들이 적은 땅, 그러니까 미네랄 만들어내는 벌레들이란 지렁이들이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서 지금 심각한 건 뭐냐면 우리 몸까지 그렇게 미치는 거예요.
음. 네.
내가 왜 살이 찌지?
<laughs>
그 과일의 채소에 미네랄이 적어지는 거예요.
<laughs>
결국 그렇게 됐네요. 그
예, 그렇게
진짜
피해가
예, 돌아온 거죠.
부메랑으로 돌아오네요. 네네.
우리한테까지 예
예,
그러니까 정말
돌아오고 있네요. 오늘 참 유익한 얘기 많이 들었네요.
네,
네. 오늘도 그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저 꼭 기억하셔야 할 것. 지나친 염려로부터 벗어나라.
예, 예, 그러면 속기 쉽습니다.
벗어나고.
네.
그리고 그 자연도 망치고, 어, 내 몸에 또 살도
그렇죠. 좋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찌고 시작하고 그렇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도 우리 Go Eco Pest Control 필립 정 대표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